드라이기 사러 옴. 네, 제가 언니네 드라이기를 열심히 냐미냐미 해먹었어요. 그래서 드라이기 사러 옴 하하하. 요걸로 결정. 계산하러 50유로 내고 35유로 돌려받기. 그날 저녁 새로운 하리보 젤리 리뷰. 네, 사실 먹으려다 급 촬영. 소리 질렀냐. 색은 빨간, 파란, 주황, 노랑이 있네요. 모양은 지렁이 친구라 더욱 맛있어 보이죠. 여러분, 아 조심하세요. 살아있어요. 저도 먹어볼게요. 냠. 맞아요. 소파에 기대 거의 눈먹방. 그렇게 많이 시지도 않고 적절하게 맛있는 맛. 젤리 식감보다는 뭐랄까 마시멜로랑 섞은 젤리 식감이랄까? 저는 맛있어요. 오늘은 토요일, 언니의 시어머님의 생신이셔서 생파를 위해 언니와 형부와 같이 가용. 짜잔 도착. 정원의 음식과 세팅을 다 해놓았네요. 미리 오신 분들도 계시고 시어머님 저기에 계시네요. 정원이 정말 넓죠? 한쪽에 작물들을 심어 놓았네요. 우와, 토마토가 아주 잘 열렸네요. 그 옆은 감자라며 와우. 사람들이 점점 오기 시작해요. 음식 오픈. 그리스 음식들을 준비를 하셨다네요. 쌀이랑 소스, 튀김류,
예.
각종 그릴 고기들, 검은 건 간이라네요. 각종 소스와 야채들 너무 맛있어 보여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먹다가 갑자기 비가 쏟아짐. 다들 대피하라. 저는 창고 쪽으로. 비가 계속 와서 천막 설치를 해요. 다들 천막으로 다시 모였네요. 아하. 자리가 부족했는지 시어머님이랑 아버님 그리고 친구분이랑 다른 텐트를 설치. 비가 좀 많이 오는데 맞으면서 하시는 급 언니와 형부의 형분의 여친분 도착. 같이 포즈 취해주는 하하하. 요렇게 옹기종기 모여있어요 하하하. 드디어 완성. 너무 피곤해서 저희는 집에 가는 중. 비가 와서 뛰는 중. 갑자기 언니가 촬영하라고 해서 하는 중. 바지가 펄럭이는데 이런 날씨가 아주 맘에 든다며 얘기하는 중. 자기 좀 찍지 말라더니 급충 삼매경. 근데 저 멀리서 사람이 오면서 동크크크 급민망해하면서 열쇠 찾기. 근데 저 사람이 언니한테 좋아 라고 함. 그래서 언니도 응 고마워 라고 함. 진짜 내 배꼽.